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메이커스 어학원에서 이번 AP Biology 모의고사 문제풀이반을 준비한 Caits Lee 이호은입니다. 자, 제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18년째 압구정에서 바이오만 전문적으로 가르치고 있고요. 또 열정적인 수업으로 우리 학생들의 바이오 공부에 대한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그리고 현직 학교에서 제가 AP Biology를 강의를 했기 때문에 College Board의 AP Biology 강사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시간 낭비 없이, 노력 낭비 없이 가장 정확한 방향성의 문제들로만 가르치는 Caits Lee 이호은입니다. 자, 일단 AP Biology 시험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MCQ 객관식 문제를 60문제 90분 안에 풀게 되고요. FRQ 서술형 문제를 6문제 90분 안에 풀게 됩니다. 자, AP Biology 5점 받기 힘들다, 이런 얘기 참 많이 들으셨죠? 자, 이 120점 만점인데 이거를 100%로 환산을 했을 때 78.3% 이상이면 5점을 받게 됩니다. 이게 옛날에는 막 5%, 7% 막 이 정도의 학생들만 5점을 받았거든요. 근데 작년에 갑자기 14.8%로 확 뛰었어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AP Biology가 짧은 시간 안에 배웠던 개념을 바탕으로 막 개념을 막 어렵게 묻는다기보다는 그 개념을 바탕으로 도식화되고 시각화된 자료들을 이해를 하고 또 우리 학생들을 새로운 상황에 갖다 놔요. 그러면 새로이 주어지는 상황, 뭐 실험이라든지 데이터들이 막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거를 분석을 해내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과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또 가설을 세우고 또 실험을 설계하고 또 내가 어떤 주장을 하고 싶으면 이 자료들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가지고 오고 그런 거를 묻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와 있는 어떤 유형의 문제들이 나와 있는지 다 뻔하거든요. 그래서 개념을 막 어렵게 파고들어서 묻는 문제들보다는 나와 있는 유형을 우리가 충실히 공부를 한다면 5점 받기 참 쉽다. 5점 받는 가능성이 참 높은 그런 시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유형별로 concept explanation, 개념에 대한 문제가 25에서 33%가 나옵니다. 그럼 나머지 문제들은 다 뭐예요? 어떤 visual representation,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림을 이해하는 문제, 그리고 과학적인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떤 실험을 설계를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뭐 표라든지 그래프 같은 거를 어떻게 표현을 하고 어떻게 해석해낼 것인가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거를 통계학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수학 문제들이 나와요. 그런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새로운 주장을 하고 실험 결과 데이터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사용하는 그러한 문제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유형별 문제에 대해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형별로 아이들을 계속 훈련을 시킵니다. 물론 단원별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단원별로 문제를 푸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겠죠.
자, 섹션 1 MCQ는 총 60문제인데요. 그 중에 35문제는 individual question이에요. 근데 25문제는 set problem입니다. 자, set problem이 어떤 문제냐면 짠! 자, 이런 식으로 실험 결과가 나와요. 이 실험을 우리가 배웠냐? 안 배웠습니다. 그렇지만 배운 개념을 바탕으로 해석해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세트에 대한 1, 2, 3, 4, 5 이렇게 다섯 문제 정도가 딸려서 나옵니다. 거의 유닛 4에 대한 문제인데요. 유닛 4가 아닌 유닛 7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이거를 통계학적으로 분석하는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FRQ는 여섯 문제인데 두 문제는 long FRQ예요. 자, 이 두 문제가 전체 AP Bio에서 차지하는 점수가 25%나 됩니다. 자, 이 두 문제는 각각 20분에서 22분 정도 풀면 되고 네 개의 short FRQ는 10분씩 풀면 돼요. 그래서 한 80에서 84분 정도 쓰고 나머지 6분에서 10분 정도 답안지를 검토하게 됩니다. 자, 1번 문제가 long FRQ인데요. 실험이 나와요. 실험 데이터가 나오면 A는 항상 개념에 대해서 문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네 문제인 것 같아도 이 각 question에 두 개, 네 개, 막 세 개에 대한 문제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long FRQ거든요. 어떤 실험이 나오고 A, 항상 이제 뭐 describe, 어떤 biology concept에 대해서 explain 하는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A에 두 문제를 물어보죠. B에는 identify, justify, justify 세 문제를 물어보죠. 자, 그래서 B는 항상 이 실험에 대한 문제가 나와요. Independent variable이 뭐냐, dependent variable이 뭐냐, control variable이 뭐냐 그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C는 데이터를 analysis 하고 D는 네가 어떤 claim을 만들고 prediction을 만들고 그거를 justify 해라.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옵니다. 지금 이게 바로 1번 문제고요. 2번 문제도 똑같아요. 똑같이 실험 데이터가 나오는데 1번과 2번의 차이점은 뭐냐면 2번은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B인데요. 이 그래프가 3점이에요. 자, FRQ에서 3점은 MCQ 5문제랑 똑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프 그리면서 아이들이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이거 그래프를 그려본 적이 없대요. 자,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그래프 그리는 거 완벽하게 숙지를 시켜줍니다. 자, 그렇게 해서 2번 문제가 가고요. 3번부터는 short FRQ예요. 자, 3번은 얘도 마찬가지로 실험 문제가 나오는데 훨씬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하죠. 아까 1번보다. 자, 그리고 A, B, C, D 똑같이 네 문제인데 한 문제당 1점입니다. 그래서 A도 항상 모든 문제 A는 biological knowledge 개념을 묻는 문제고요. B, experimental procedure를 묻고 그 다음에 predict the result, 그 다음에 justify your prediction 이런 유형으로 문제가 나오고요. 4번은 어떤 visual authentic scenario, 우리 생활에서 어떤 시나리오를 줍니다. 그러니까 주로 evolution, ecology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과학적인 현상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고 그 과학적인 현상에 이런 disruption이 있다. 그럼 또 이 현상이 어떤 방향으로 바뀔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A는 항상 biological knowledge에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그 컨셉을 프로세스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변화가 있을 때 어떤 예측, 어떤 change가 있을지 예측하라. 그리고 그걸 justify 하라. 그래서 이런 situation을 준 다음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옵니다. 자, 4번은 visual representation, 어떤 그림이 나와요. 자, 그래서 그 그림을 해석하는 문제인데 A는 항상 컨셉에 대한 문제가 나온다 그랬죠? 개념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B는 그 그림과 여러분들이 배웠던 컨셉을 연관을 지어서 해석해내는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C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D도 이 컨셉에 대해서 계속 explain하는 계속 이제 그 그림에 대한 문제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6번은 데이터가 딱 주어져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describe하고 describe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hypothesis가 가설이 주어져요. 그럼 그 가설이 support 되는지 아니면 reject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하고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experimental result랑 여러분들이 배웠던 biological knowledge를 결합시켜서 이제 묻는 문제가 또 나옵니다. 그래서 5번, 6번으로 갈수록 이거 short FRQ인데 이렇게 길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왜 그러냐면 데이터가 이렇게 이제 막 기니까. 그래서 애들이 막 열심히 풀다가 5, 6번 가면 "허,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근데 막 이제 막 당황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자, 그래서 6번은 이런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유형을 정확하게 알고 그 유형을 계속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자, 여러분, MCQ 60문제는 1점의 가중치가 있고요. FRQ는 총 9점, 9점, 4점, 4점, 4점 해서 34점 만점인데 이거는 1.76의 가중치를 줍니다. 다시 말해서 MCQ 한 개를 틀리면 1점이 깎여요. FRQ 한 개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요 1점이 깎이잖아요. 그러면 전체에 1.76점이 깎이는 겁니다. MCQ 하나보다 FRQ 한 개가 훨씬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MCQ는 다양한 문제 유형을 연습을 시키고 FRQ는 정말 저희가 꼼꼼하게 채점해주고 교정을 해줍니다. 자, 여러분, 저희 시험 2달 전에 어떤 수업이 준비되어 있다고요? 모의고사 12회 문제풀이와 두 번의 final 특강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 12회 모의고사 풀이는 실전 모의고사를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주던지 학원에 다 같이 모여서 풀게 됩니다. 그래서 각 유닛별 문제로 계속 연습을 해왔잖아요. 근데 이제 유닛과 유닛의 통합별, 통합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키워주고 그리고 시간 분배 제가 어떻게 하라고 아까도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시간 분배 연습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실전 적응력을 향상시키고 특히 FRQ 실제 채점자인 Chief Reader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학생은 점수가 있고 이 학생은 점수가 깎였다 이런 리포트들이 있어요. 그걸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서 그 Chief Reader처럼 제가 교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개념 정리를 또 무시할 수는 없어요. 개념이 이미 다 되어 있다라는 가정하에 제가 수업을 하겠지만 저희 12번 수업을 들으면 개념이 한 두 번 정도, 두 바퀴 정도 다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유닛별로 정리를 하고 문제를 또 풉니다. 그리고 마지막 final 특강은 시험을 앞두고 7시간 동안 여태까지 배웠던 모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눈에 바르고 뇌에 막 심어놓는 그런 강의인데요. 아이들이 final 특강 듣고 딱 시험에 들어갔는데 와, 쌤이 얘기한 거 다 나왔어요.
너무 도움됐어요. Final 특강 짱이에요. 근데 제가 <laughs> final 특강 때 중요한 거를 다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거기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제 시험을 볼 때, 이거 final 특강에서 쌤이 얘기한 거, 아, 이 막 안내등, 막 지시등을 막 켜주는 그런 강의를 제 final 강의 때 하고 있습니다. 자, 모의 1번부터 12회 동안 한 3번 정도 혹은 4번 정도 모의고사를 클래스 전체 수강생들이 모여서 째깍째깍 시간 재면서 풀게 됩니다. 자, 이거 집에서 3시간 시험, 시간 재고 푸는 것보다 다 같이 모였을 때 그 긴장감, 아, 그리고 막 옆에 친구가 막 사각사각 막 이렇게 막 써내려가고 막 페이지 넘기는 소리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가 막 흔들리거든요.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한 2회에서 4회 정도 모의고사를 보게 되고요. 자, 우리 나머지 회차도 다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학원 측과 이야기해서 시간을 정해서 그렇게 하고 싶은 친구들만 제가 모여서 모의고사 볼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자, 모의고사 3시간 수업 동안에 1시간 반은 모의고사와 또 제가 준 extra FRQ를 풀이하는 강의를 하고요. 일단 본인이 수업을 들으면서 자기 거를 채점을 하게 됩니다. 그거를 채점한 거를 제출을 해요. 그러면 강사와 조교들이 다시 교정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이 또 채점을 잘했는지 수업을 제대로 이해하였는지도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은 또 유닛 개념 정리를 하고 그 개념저에 대한 문제를 풀어서 문제풀이 스킬을 전수를 합니다. 자, 이게 바로 MCQ 1번서부터 60번까지 각 문제들이 어떤 유닛에 속해 있는가 이 분석표를 항상 주고 자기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MCQ 틀린 거를 보면서 파악을 할 수 있고요. 자, 이게 FRQ 우리 학생이 채점한 거예요. 근데 우리 학생이 채점한 거에 제가 다 이렇게 다 점수 다시 깎기도 하고 어떤 건 점수를 주면서 이렇게 다 다시 교정을 해줍니다. 다시 교정을 해줘서 이게 바로 성적표예요. 그래서 MCQ 점수, FRQ 점수, 그래서 이 학생은 predicted score가 4점이다. 그리고 이런 코멘트와 총평을 제가 달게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수업에 대해서 이제 다시 시간표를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유학생 친구들 너무 봄방학이 spread 돼 있어서 A서부터 E반까지 다섯 개의 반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우리 클래스 A는 3월 6일에 봄방학이 시작되는 친구들 2주 동안 12회 모의고사 풀이 강의를 다 듣게 됩니다. 근데 오전으로 클래스가 준비되어 있고 이때가 mock test예요. 자, 우리 mock test는 3시간 동안 mock test를 보고 2시간 동안 문제풀이 수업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런데 쌤, 저는 12회 2주를 봄방학 때 다 해버리면 4월에는 저 혼자 공부해야 돼요. 저 그거 싫어요. 그래서 이 2주 중에서 한 주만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나머지 한 주는 미국에 돌아가서 학교 다니면서 주말에 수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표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거는 학원에 문의를 해주세요. 그럼 학원에서 그 시간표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클래스 B는 3월 13일에 시작하는 친구들 2주 통으로 들어도 되고 아니면 1주 수강하고 4월 주말반으로 그렇게 들어도 됩니다. 그래서 첫 1주는 오전반만 있을 거고 두 번째 주는 오전 저녁 중에 자기가 택해서 들어오면 돼요.
자, 그리고 class C는 3월 20일부터 2주 동안 시험이 봄방학인 친구들인데 3월 20일 시작하면 너무 늦어요. 그래서 3월 18일 토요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봄방학 때 공부를 하고 나머지 일주일은 4월 주말반에 듣게끔 그렇게 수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테스트 날짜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class D는 4월 달에 또 봄방학인 친구들이 있어요. 4월에 시작하면 너무 늦어요. 그래서 3월 봄방학 한 주 전 3월 25일 토요일 날 한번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4월 1일 토요일, 그 다음에 일주일 월화수목금 토, 그리고 4월 주말 토요일 혹은 일요일 날 이렇게 클래스를 짜봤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세 번의 mock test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간표 보시고, 자, class E는 나는 봄방학 때 시간이 안 된다. 혹은 봄방학이 아예 2월 달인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 친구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3월부터 시작하는 주말반을 들어야 됩니다. 자, 주말반은 토, 일, 토, 일, 토, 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말반 토요일 날은 오전과 오후반이 있고 우리 일요일은 또 오후반만 있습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는 온라인만 가능해요. 자, 그리고 미국에서 혹은 다른 나라에서 외국에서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이 시간이 한국 시간이니까 또 우리 서머타임이 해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 서머타임이 시작하는군요. <laughs> 서머타임이 시작하니까 시차가 어떻게 되는지 잘 계산해서 들어오도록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의 모의고사 시험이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final review입니다. 자, 5월 10일 날 시험이 있기 때문에 5월 5일, 5월 6일 이렇게 이틀 동안 수업을 들어도 되고 5월 6일, 5월 8일 이렇게 이틀 동안 수업을 또 들어도 돼요. 그래서 이 시간에 또 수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mock test 12일 강의를 다 들었는데 점수가 아직 잘 안 나온다. 좀 불안하다. 점수가 잘 나오긴 하는데 수업이 한 번 더 있으면 또 듣고 싶다 라는 친구들은 사실 1회 추가 수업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나중에 수강하셔도 괜찮아요. 5월 1일 우리 노동자의 날, 그때 학교 거의 안 가죠. 5월 1일 날 오전 오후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자, 두 반 중에 하나 그때 가서 추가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추가 등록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우리 외국인 학교 특목고 또 유학생들 중에서 요 시간표 따르고 싶은 학생들은 우리 외국인 학교 친구들은 국제학교 친구들은 봄방학이 일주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class A는 3월 13일 이때쯤 봄방학 시작하는 친구들, 그래서 3월 10일 일요일, 그리고 14일부터 월요일은 안 해요. 그래서 화요일부터 또 일요일, 그 다음에는 이제 주말반, 토요일반으로 이렇게 시간표를 구성해 봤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 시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class B 때 이때 방학하는 친구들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학교들이 3월 18일부터 봄방학을 합니다. 그래서 토, 월화수목금, 토 일주일 동안 봄방학 때 딱 수업 듣고 그 다음에 4월 주말반으로 같이 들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래스가 오전반, 오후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고요. mock test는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클래스 C 친구들은 조금 봄방학이 늦어요. 자, 그래서 금요일부터 와야 돼요. 학교 끝나자마자 금요일부터 와야 돼요. 자, 그래서 금, 토, 월화수목, 금, 토, 그 다음에 또 4월 토요일 반으로 오시면 되고요. Mock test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학교들은 진짜 4월에 봄방학 시작이에요. 정말 너무 늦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3월 25일부터 토요일 한번 수업 듣고 그 다음에 4월 봄방학 쫙 수업 들은 다음에 또 이제 주말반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업이 있다. Mock test는 이렇게 있다. 그리고 아, 나는 다 필요 없고 봄방학 때는 다른 거 뭐 봉사활동 할 거고 봄방학 때는 다른 학원 다느라 바쁘고 나는 그냥 학교 다니면서 3월부터 그냥 쭉 토일 토일 이렇게 주말반을 듣겠다. 그 친구들 위한 주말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Final 특강 마찬가지고요. 1회 추가 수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제 수업은 모든 수업이 다 비디오로 녹화돼서 배부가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꺼내서 다시 복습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결석을 하면 비디오를 받아보게 되는데 아, 너무 억울하다. 비디오 받기 싫다. 그런데 여러분, 어차피 모의고사 수업은요. 여러분들이 채점한 거를 다시 내면 강사와 조교들이 다시 재교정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비디오를 보고 이게 현장 수업과 똑같이 강사들이 교정을 봐주기 때문에 어차피 현장 수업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우리 유학생 친구들 3월달 봄방학 2주 동안에 다 배웠으면 4월에는 혼자 공부해야 되잖아요. 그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자료들을 제가 다 뭐 실려서 <laughs> 보낼 거고요. 그리고 학생과 1대1로 카톡방이 만들어져 있어요. 학생, 나, 선생님, 그리고 조교 이렇게 3인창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질문이 있으면 편하게 연락을 하십시오. 그러면 저랑 조교가 답을 해줄 겁니다. 자, 우리 작년 친구들 7월 5일 날 성적 뜨자마자 5점 받았어요. 5점 받았어요. 5점, 5점, 아, 막 5점 <laughs> 감사합니다. 5점. 그래서 너무 이제 좋은 소식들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많은 학생들한테 들어서 다 실을 수가 없었는데 제가 올해 우리 여러분들과 만나서 작년과 똑같이 이렇게 또 좋은 성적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봄방학 수업 때 꼭 만나도록 해요. 여태까지 경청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